단 삼 분, 방송 금지 위기였던 노래로 전국을 멈춰 세운 김용빈. 나훈아 태진아도 무릎 꿇게 한 괴물 신인의 정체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과 뜨거운 감동을 선사할 음악 이야기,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가요계의 지형도를 바꾸고 있는 거대한 움직임, 그 중심에 선 한 명의 아티스트에게 모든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마치 오랜 시간 잠들어 있던 화산이 마침내 깨어나 뜨거운 용암을 분출하듯 그의 등장은 전통적인 트로트라는 장르의 울타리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 전체에 신선하고도 강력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깊고 애절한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우리 시대의 감성을 노래하는 가수 김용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가요계를 뒤흔든 김용빈 신드롬의 탄생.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 이름 석자는 대한민국 가요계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으며 화려하게 등장했습니다. 그 누구도 쉽게 예측하지 못했던 그야말로 태풍과도 같은 거침없는 기세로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었을 뿐만 아니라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추앙받는 대선배 가수들의 마음마저 단숨에 매료시켜 버렸습니다. 물론 그의 보석 같은 목소리와 음악적 깊이를 일찌감치 간파했던 소수의 팬들은 저 친구 언젠가는 큰일 낼 재목이다라며 그의 잠재력을 확신했지만 이토록 짧은 시간 안에 대한민국 전체가 그의 노래 하나로 이토록 열광하고 들썩일 줄은 그들조차 미처 상상하지 못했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나훈아 태진아를 경악시킨 문제의 곡, 그대가 내게 온 순간. 무엇보다 이 김용빈 현상의 결정적인 불을 지핀 것은 트로트계의 두 거목, 가왕 나훈아와 트로트 황제 태진아가 그의 기념비적인 곡 별표 별표 그대가 내게 온 순간 별표 별표를 듣고 보인 경이로운 반응이었습니다. 평생을 트로트 외길에 헌신하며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태진아는 이 곡을 듣고 난 후 마치 오랜 시간 찾아 헤매던 귀한 보물을 발견한 듯한 감격에 휩싸여 내가 가수로 살아온 사십 년 세월 동안 이렇게 단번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듯한 충격을 준 곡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다. 이 친구 보통 내기가 아니다라며 전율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더욱이 평소 신인 가수의 곡에 대해서는 칭찬은커녕 언급조차 극도로 아끼는 것으로 정평이 난 가왕 나훈아마저 이 곡을 듣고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두 손이 벌게지도록 기립박수를 치며 마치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열정 하나로 노래했던 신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엄청난 전율을 느꼈다. 노래가 진정으로 가슴 깊숙이 파고들면 말이 아니라 몸이 먼저 반응하는 법이다 라고 외쳤다는 일화는 이미 가요계를 넘어 대중들에게까지 신화처럼 회자되고 있습니다.
처절한 고독과 창작의 시간, 그대가 내게 온 순간의 탄생 비화. 이 모든 경이로운 이야기의 시작은 놀랍게도 김용빈이 지난해 혹독한 겨울, 세간의 번잡한 시선을 피해 홀로 전국의 이름 없는 작은 소극장들을 순회하며 겪었던 처절하리만큼 고독하고 치열했던 자기 성찰과 창작의 시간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마치 수도승의 고행과도 같았던 그 여정 속에서 그는 진정한 자신만의 음악을 찾아 헤맸던 것이죠. 눈보라가 세차게 몰아치던 어느 겨울밤, 전주의 고즈넉한 한옥마을 귀퉁이 작은 방에서 그는 언손을 호호 불어가며 낡은 노트 위에 가슴속 응어리들을 토해내듯 가사를 써 내려갔습니다. 창밖에 흰 눈이 마치 그의 영혼을 정화하듯 소리 없이 쌓여갈 때 그는 비로소 자신의 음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어렴풋이 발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완벽을 추구하는 그의 지독한 예술가적 기질은 첫 번째 결과물을 세상의 빛으로부터 숨겼습니다. 무려 세 번. 곡 전체의 가사와 멜로디를 해체하고 재조립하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듭한 끝에야 비로소 그의 영혼이 담긴 노래 별표 별표 그대가 내게 온 순간 별표 별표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트로트의 경계를 허문 혁신적인 사운드 프로듀서 김영석의 마법. 이 곡은 표면적으로는 애절한 사랑 노래의 형식을 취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사랑이라는 인간 보편의 감정이 선사하는 눈부신 기쁨과 가슴 시린 슬픔, 뒤늦은 후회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피어오르는 한 줄기 희망의 빛까지 그 모든 복잡다단한 스펙트럼을 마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섬세하고도 깊이 있게 담아낸 한편의 인간 감정 대서사시와 같습니다. 전통 트로트 고유의 구성진 꺾기 기교는 살아 숨쉬면서도 현대적인 발라드나 알앤비에서나 들을 법한 세련되고 서정적인 멜로디 라인이 마치 오래전부터 하나였던 것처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곡이 절정으로 치닫는 후렴구에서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는 웅장하고도 아름다운 스트링 섹션은 듣는 이의 심장을 강타하며 뭐라 형언할 수 없는 강렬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이러한 혁신적이고도 완성도 높은 사운드의 탄생 뒤에는 음악계의 연금술사로 불리는 천재 프로듀서 김영석의 빛나는 통찰과 과감한 시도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사십 인조 대편성 오케스트라의 장엄함과 심장을 두드리는 팔백팔 베이스라인의 묵직함, 그리고 현대 이디엠의 세련된 리듬 패턴과 전자 사운드까지 하나의 곡 안에 완벽하게 융합시키는 그야말로 마법과도 같은 프로듀싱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트로트는 고루하고 전통적인 틀 안에 갇혀 있어야 한다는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온 대중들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한순간에 통쾌하게 깨부수는 음악적 혁명이었습니다. 극한의 노력과 집념, 김용빈의 음악을 향한 순수한 열정. 김용빈 역시 이 지난한 작업 과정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녹음실에서 밤을 새우는 것은 예사였고 목이 완전히 쉬어버려 말소리조차 제대로 나오지 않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그는 잔입니다.
아직 제 영혼을 만족시키는 단 하나의 테이크, 열일곱 번째 테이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라며 물 한 모금으로 타는 듯한 목을 죽이고 다시 마이크 앞에 서기를 수십 번 반복했던 그의 일화는 그의 음악에 대한 순수하고도 무서운 열정과 프로페셔널리즘을 남김없이 보여줍니다. 차트 all kill, 팬덤 폭발, 세대 통합의 아이콘으로 등극하다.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땀과 눈물, 열정과 집념의 결정체인 그대가 내게 온 순간이 세상에 공개되었을 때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전례 없는 김용빈 신드롬에 휩싸였습니다. 음원 발매 첫 주 멜론, 지니, 바이브 등 국내 모든 주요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의 실시간 차트 일 위는 어김없이 그의 이름으로 도배되었으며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perfect all kill 기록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은 평생 트로트는 어르신들이나 듣는 음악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노래를 듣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 인생곡입니다. 까칠한 우리 아버지께서 술 한잔하시다가 이 노래를 따라 부르시며 젊은 시절을 추억하시더군요. 감사합니다. 우리 할머니는 물론이고 트로트에는 전혀 관심 없던 제 여동생까지 이 노래에 빠져서 매일 흥얼거립니다. 세대 통합의 아이콘입니다. 등 남녀노소 세대를 불문한 폭발적인 공감과 감동의 후기들로 연일 넘쳐났습니다. 그의 개인 유튜브 채널은 개설 단 일주일 만에 구독자 수가 삼십만 명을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으며 예고 없이 진행된 깜짝 라이브 방송에서는 동시 접속자 수가 한때 십만 명에 육박했고 실시간 채팅창은 팬들의 열광적인 메시지들이 너무나 빠른 속도로 올라와 마치 폭포수처럼 흘러내리며 분당 천 개가 넘는 댓글이 쌓이는 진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공연 시장에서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김용빈의 생애 첫 전국 투어 콘서트 티켓은 예매 시작 단 삼 분 만에 예정된 모든 회차 모든 좌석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으며 팬들의 끊이지 않는 추가 공연 요청에 힘입어 긴급 편성된 추가 회차마저도 티켓 오픈 오 분 만에 또다시 완판되는 등 최정상급 아이돌 그룹에나 견줄만한 압도적인 티켓 파워를 과시했습니다. 한 공연 관계자는 최근 몇 년간 케이팝 스타들의 공연을 제외하고 단일 아티스트가 이 정도의 티켓 파워를 보여준 것은 거의 전례가 없는 일이라며 혀를 내둘렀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진화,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뜨거운 러브콜. 음악 평론가들은 이 현상에 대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전통적인 디엔에이와 정서를 충실히 계승하면서도 현대 대중음악의 가장 세련되고 진보적인 요소들을 완벽하게 체화시킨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진화라고 평가하며 마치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명가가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혁신적인 제품을 선보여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한 것과 같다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열기는 국내를 넘어 이미 해외에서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굴지의 대형 음반사는 물론 팝의 본고장이라 할 수 있는 미국 현지의 유명 라틴 팝 프로듀서 진영에서까지 김용빈과의 공동 작업 및 해외 진출에 대한 구체적인 러브콜을 보내오고 있다는 소식은 케이팝에 이어 케이트로트라는 새로운 한류 콘텐츠가 글로벌 음악 시장을 강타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겸손함 속 묵직한 책임감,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질 김용빈의 다짐. 그러나 이 모든 찬사와 영광, 그리고 거대한 팬덤의 열광적인 지지 한가운데 서 있는 김용빈 자신은 놀라울 정도로 차분하고 겸손한 자세를 잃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한 언론과의 심층 인터뷰에서 그는 저는 그저 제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저의 솔직한 이야기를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진실된 목소리로 노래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며 나훈아, 태진아 두 분 대선배님들께서 제 노래를 듣고 박수를 쳐주셨다는 것은 제 인생에 다시 없을 영광이지만 동시에 그분들의 명성에 누가 되지 않아야 한다는 엄청난 부담감과 두려움 또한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지 반짝하는 현상으로 끝나지 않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제대로 증명하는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되기 위해서는 앞으로 제가 대중들 앞에 보여드려야 할 훨씬 더 많은 무대와 세상에 내놓아야 할 훨씬 더 깊이 있는 음악 작업들이 산더미처럼 남아 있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굳은 의지와 각오를 다졌습니다. 그의 낮고 차분한 목소리에서는 벼락 같은 성공에 대한 흥분이나 들뜬 기색보다는 오히려 더 넓고 깊은 예술 세계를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한 진지한 예술가의 고뇌와 묵직한 책임감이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트로트의 나침반 김용빈 가능성의 지평을 제시하다. 결국 그대가 내게 온 순간은 단순히 각종 음원 차트 정상을 휩쓴 한때의 히트곡이라는 의미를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앞으로 어디까지 확장되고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 그 무한한 가능성의 지평을 제시하는 하나의 중요한 나침반이자 시금석으로서 기능하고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전통과 현대, 기성세대와 젊은 세대, 국내 시장과 잠재적인 해외 시장이라는 어쩌면 서로 넘기 힘든 벽처럼 느껴졌던 모든 경계들을 허물고 하나로 이어주는 거대하고 튼튼한 문화적 다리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바로 이 노래 한 곡이 우리에게 생생하게 증명해 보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리 위에서 다양한 배경과 취향을 가진 사람들은 함께 웃고, 함께 울고, 함께 춤을 추며 음악이 선사하는 가장 순수하고도 강렬한 소통과 공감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자칫 고루하거나 정체되어 있다고 여겨질 뻔했던 트로트계의 거대한 혁신의 파문을 일으켰으며 그 파문은 이제 살아있는 전설들조차 눈을 떼지 못할 정도로 넓고 깊게 그리고 아름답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밤을 지새우며 녹음실에서 쌓아 올린 그의 피나는 노력과 예술가적 집념, 그리고 그 과정에서 흘렸을 진솔한 땀과 눈물이 응축되어 마침내 하나의 위대한 곡으로 탄생했고, 그 곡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 나에게도 바로 이런 잊지 못할 순간이 있었지, 이것이야말로 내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바로 내 이야기야 라는 깊은 공감과 함께 잊고 지냈던 소중한 감성을 다시금 일깨우는 강력하고도 아름다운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앞으로 써 내려갈 트로트의 눈부신 새 역사, 그리고 그를 통해 더욱 풍요로워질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빛나는 미래를 저희 트로트 음악의 세계도 뜨거운 가슴으로 함께 응원하며 그 여정을 주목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김용빈 신드롬에 대한 심층 분석, 여러분의 마음에도 깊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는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 그리고 그의 마법과도 같은 노래 그대가 내게 온 순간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다채롭고 소중한 의견과 감상을 아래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음악 이야기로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알림 설정은 저희 채널에 정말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과 뜨거운 감동을 선사할 음악 이야기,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가요계의 지형도를 바꾸고 있는 거대한 움직임. 그 중심에 선 한 명의 아티스트에게 모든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마치 오랜 시간 잠들어 있던 화산이 마침내 깨어나 뜨거운 용암을 분출하듯 그의 등장은 전통적인 트로트라는 장르의 울타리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 전체에 신선하고도 강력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깊고 애절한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우리 시대의 감성을 노래하는 가수 김용빈입니다. 천이백오 년 오월 대한민국 가요계를 강타한 김용빈 현상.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 이름 석차는 대한민국 가요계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으며 화려하게 등장했습니다. 그 누구도 쉽사리 예측하지 못했던 그야말로 태풍과도 같은 거침없는 기세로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었을 뿐만 아니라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로 추앙받는 대선배 가수들의 마음마저 단숨에 매료시켜 버렸습니다. 물론 그의 보석 같은 목소리와 음악적 깊이를 일찌감치 간파했던 소수의 팬들은 저 친구 언젠가는 큰일 낼 재목이다 라며 그의 잠재력을 확신했지만 이토록 짧은 시간 안에 대한민국 전체가 그의 노래 하나로 이토록 열광하고 들썩일 줄은 그들조차 미처 상상하지 못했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이. 가왕 나훈아와 트로트 황제 태진아를 사로잡은 꽃 그대가 내게 온 순간. 무엇보다 이 김용빈 현상의 결정적인 불을 지핀 것은 트로트계의 두 거목, 가왕 나훈아와 트로트 황제 태진아가 그의 기념비적인 곡 꽃 그대가 내게 온 순간을 듣고 보인 경이로운 반응이었습니다. 평생을 트로트 외길에 헌신하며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태진아는 이 곡을 듣고 난 후 마치 오랜 시간 찾아 헤매던 귀한 보물을 발견한 듯한 감격에 휩싸여 내가 가수로 살아온 사십 년 세월 동안 이렇게 단번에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듯한 충격을 준 곡은 정말 손에 꼽을 정도다. 이 친구 보통 내기가 아니다라며 전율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더욱이 평소 신인 가수의 곡에 대해서는 칭찬은커녕 언급조차 극도로 아끼는 것으로 정평이 난 가왕 나훈아마저 이 곡을 듣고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두 손이 벌게지도록 기립박수를 치며 마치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열정 하나로 노래했던 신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엄청난 전율을 느꼈다. 노래가 진정으로 가슴 깊숙이 파고들면 말이 아니라 몸이 먼저 반응하는 법이다 라고 외쳤다는 일화는 이미 가요계를 넘어 대중들에게까지 신화처럼 회자되고 있습니다. 삼. 고독한 창작의 시간, 꽃 그대가 내게 온 순간의 탄생 비화. 이 모든 경이로운 이야기의 시작은 놀랍게도 김용빈이 지난해 혹독한 겨울, 세간의 번잡한 시선을 피해 홀로 전국의 이름 없는 작은 소극장들을 순회하며 겪었던 처절하리만큼 고독하고 치열했던 자기 성찰과 창작의 시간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마치 수도승의 고행과도 같았던 그 여정 속에서 그는 진정한 자신만의 음악을 찾아 헤맸던 것이죠. 눈보라가 세차게 몰아치던 어느 겨울밤, 전주의 고즈넉한 한옥마을 귀퉁이 작은 방에서 그는 언손을 호호 불어가며 낡은 노트 위에 가슴속 응어리들을 토해내듯 가사를 써 내려갔습니다. 창밖에 흰 눈이 마치 그의 영혼을 정화하듯 소리 없이 쌓여갈 때 그는 비로소 자신의 음악이 나아가야 할 길을 어렴풋이 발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완벽을 추구하는 그의 지독한 예술가적 기질은 첫 번째 결과물을 세상의 빛으로부터 숨겼습니다. 무려 세 번 곡 전체의 가사와 멜로디를 해체하고 재조립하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거듭한 끝에야 비로소 그의 영혼이 담긴 노래 별표 별표 꽃 그대가 내게 온 순간 별표 별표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사. 장르의 경계를 허문 혁신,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 이 곡은 표면적으로는 애절한 사랑 노래의 형식을 취하고 있지만 그 이면에는 사랑이라는 인간 보편의 감정이 선사하는 눈부신 기쁨과 가슴 시린 슬픔, 뒤늦은 후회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피어오르는 한 줄기 희망의 빛까지 그 모든 복잡다단한 스펙트럼을 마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섬세하고도 깊이 있게 담아낸 한편의 인간 감정 대서사시와 같습니다. 전통 트로트 고유의 구성진 꺾기 기교는 살아 숨쉬면서도 현대적인 발라드나 알앤비에서나 들을 법한 세련되고 서정적인 멜로디 라인이 마치 오래전부터 하나였던 것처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곡이 절정으로 치닫는 후렴구에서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리는 웅장하고도 아름다운 스트링 섹션은 듣는 이의 심장을 강타하며 형언할 수 없는 강렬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이러한 혁신적이고도 완성도 높은 사운드의 탄생 뒤에는 음악계의 연금술사로 불리는 천재 프로듀서 김영석의 빛나는 통찰과 과감한 시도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사십 인조 대편성 오케스트라의 장엄함과 심장을 두드리는 팔백팔 베이스라인의 묵직함, 그리고 현대 이디엠의 세련된 리듬 패턴과 전자 사운드까지 하나의 곡 안에 완벽하게 융합시키는 그야말로 마법과도 같은 프로듀싱 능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는 트로트는 고루하고 전통적인 틀 안에 갇혀 있어야 한다는 오랜 시간 동안 이어져온 대중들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한순간에 통쾌하게 깨부수는 음악적 혁명이었습니다. 오. 김용빈의 피나는 노력, 예술가적 집념의 결정체. 김용빈 역시 이 지난한 작업 과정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녹음실에서 밤을 새우는 것은 예사였고 목이 완전히 쉬어버려 말소리조차 제대로 나오지 않는 극한의 상황에서도 그는 단입니다. 아직 제 영혼을 만족시키는 단 하나의 테이크, 열일곱 번째 테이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라며 물 한 모금으로 타는 듯한 목을 죽이고 다시 마이크 앞에 서기를 수십 번 반복했던 그의 일화는 그의 음악에 대한 순수하고도 무서운 열정과 프로페셔널리즘을 남김없이 보여줍니다. 육. 전례 없는 김용빈 신드롬, 음원 차트 all kill과 폭발적인 팬덤 형성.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땀과 눈물, 열정과 집념의 결정체인 꽃 그대가 내게 온 순간이 세상에 공개되었을 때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전례 없는 김용빈 신드롬에 휩싸였습니다. 음원 발매 첫 주 멜론, 지니, 바이브 등 국내 모든 주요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의 실시간 차트 일 위는 어김없이 그의 이름으로 도배되었으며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perfect all kill 기록이었습니다.